아, 진짜. 아, 보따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오, 좋다. 끝장전 전문팀이에요.
그죠.
예.
네.
끝장전에 최적화되어 있는 팀.
야, 어떻게 이렇게 로그인 미디어 지금은 당당 본선 일 위 팀 아니겠습니까?
예. 오, 지금 사전 전승 기록하고 있는 팀이거든요.
무패 성적을 갖고 있는. 아니 그 팀을 상대로 사 대 일의 승리. 승리.
네.
변현제, 조일장, 임진묵, 변현제.
오.
변현제가 이 승이에요.
네.
그 와중에. 오, 디제이님
와, 클럽 디제이님.
음,
감사합니다.
와, 저희도 디제이 출신의 디제이 춘.
고맙습니다.
저 임성춘 해설위원도 디제이 출신이거든요.
음. Check it up.
디춘. 네, 아유 정말 여기 또 이렇게 만나네요. 인연이네요.
음, 예.
후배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제가 삼 년 정도 음악을 또 틀었으니까요.
예. 근데 그래서 그때 당시에 뭐 여러 가지 그 스킬들이 좀 있거든요. 그때는 약간 진짜 레코드판에서 하신 거죠?
예, 제가 이 또 이 턴테이블에 그 그, 그 뭐였죠 이름이?
네. 네.
아, 침.
어. 어.
제가 스트리, 스크래치 연습한다고 <laughs> 몽땅 부셔, 예, 몽땅 제가 부러뜨려 먹어가지고,
네. 네. 몇 개를. 네. 어. 그래서 지금의 그 장비와는 좀 많이 다르게 진짜 이걸 하셨던 분이라는 걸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예,
네.
네.
그 이거 입고 있거든요.
어, 예.
그러니까 삐끼삐끼 하는 거 있거든요. <laughs> 예.
<laughs> 네.
그런 거 집에서 턴테이블 있는 집, 집에 이제 엘피 그 턴테이블이 있는 분들이라면 한 번씩은 다 해보셨을 텐데, 예, 집에서.
어. 네. 그렇죠. 여러분 여기서 디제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다른 거 아니에요.
네네.
여러분 아닙니다. 자, 이번 경기 유영진 선수가 이전 경기에서 좀 완패당했기 때문에 좀 화가 좀 잔뜩 난 상태인데 상대가 이영한입니다. 빌보 백인스. <laughs> 아, 빌보 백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백 뒤에 매는 백.
네. 네.
네.
거기에 진짜 어떤 게 또 숨어져 있을지 모르거든요.
네.
모르는 거거든요.
그렇죠. 지금 뭐가 들어가 있을지.
예, 예,
아, 지금 뭐 거의 잘 안 될 때는 수송되다 못해 지금 발효가 됐다
네네.
<laughs>
라는 이야기가 좀 나올 정도로 좀 안 풀렸을 때도 있거든요.
그 빌드 보따리에 좋은 것만 들어있지는 않아요.
음. 네, 네.
약간 여기저기서 뭐 이 그 사용 시효가 유효기간이 지난 것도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번 꺼낼 때 되게 잘 꺼내는 게 중요합니다.
네. 네. 어, 십 년 전께 들어가 있어요.
예, 예. 이게 꺼내는 사람도 잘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이 유효기간이 안 보이거든요.
<laughs> 네. 그렇죠.
자, 자기도 모르고 그냥 예, 그렇게 꺼내는,
그래서 허무하게.
음,
꺼내면은 그냥 허무하게 지는 경우가
<laughs>
예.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좋은 걸 꺼내야 돼요. 아까 그 오늘 김명운 선수가 보여줬던 그런 플레이가 진짜 이 이영한 선수와 어울리거든요.
네. 어. 네.
예, 옛날에 그 과거에 십일 분 삼십 초에 가디언을 뽑아서 승리를 따냈던 선수가 이영한입니다.
그렇죠. 그런 작전들. 어.
예, 근데 지금 와서 그런 거 하면은 안 통하겠지만 어느 정도 수정 작업이 있어야 되겠죠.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 세월이 길다 보니까 보따리가 너무 커요.
그 그때 예, 보따리 안에 좀 여러 이제 좀 폐기 처분해야 될 것도 좀 들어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네. 그렇죠. 네.
여하튼 보따리가 있는 선수예요.
버릴 건 버리고. 네.
본인만의 주머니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빌드 주머니가.
자, 들어와서 유영진 선수가 지금 보고 있고.
이영한 선수 경기를 어떻게 풀어나갈지 lair tech 올라가는 것까지 보고 있거든요.
막 진짜 예, 빠르게 이제 two hatchery tech를 타고 뮤탈 가는 척 lurker 삼 센티미터 drop 뭐 이런 것도 하다가 실패한 적도 있고요.
앞마당 일꾼 붙여요. 네. 네.
<laughs> 예.
네. <laughs> 그렇죠.
네.
그 준비된 게 많다.
아우.
아, 보따리 풀면 끝난다라고 하고 장에 끝났어요.
네. 그
예. <laughs> 그러니까 거기서 좀 더 티어가 높은 그런 예, 준비물을 꺼냈, 꺼냈었어야 되는 건데.
<laughs> 어, 예. 그래서
그 보따리 보따리 채로 두들겨 맞아갖고
음.
그렇죠.
예, 보따리에 맞아서 오히려 네, 보따리를 뺏겨서 그 보따리에 맞아서 아주 쉽게 좀 아쉬운 어떤 그 아, 결승전 현장이 됐었죠.
보따리 뺏겼죠. 예. 예. 음. 네. 자, 육 세트 대결. 현재 스코어는 사 대 일로 로그인 미디어가
<laughs> 로그 아웃 미디어가 됐어요.
아니 이는 이는 좀 해야 되는데 오늘 경기를 끝으로 로그인 미디어를 못 볼 수도 있습니다.
네.
음, 그렇죠. 뭐 또 저희는 또 연승제이기도 하고 또 내일 아, 바로 또 이 팀 끝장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네. 네.
오늘 승자가 바로 출전을 하게 되는데 어, emTek 중계진의 그 승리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굉장히 높습니다.
네. 네, 네 바로 나와요. 네.
네.
그렇죠. 자, 저걸 어?
어? 잠깐 벙커 앞에서 생각하고 있는 모습이 있었죠.
어. 네. 네.
이걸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어. 네. 뭔가 예.
이거 누군가가 보여줬었던 김명운이 <laughs> 예, 김명운 선수가 보여줬었던 어떤 경기 운영과 약간 유사한데 한 가지 달랐던 점은 뭐냐면요.
그렇죠. 예. 운이 어, 네. 어? 예. 오.
한 가지 야
와, 살았어요. 어, 살았어요.
아, 보따리, 보따리처럼 생긴 overlord 지금 머리 터질 뻔했습니다.
어, 살았어요. 어. 아니. 네. 아니.
<laughs> 진짜 왠지 붉은색 홍삼이 들어있을 것 같은 저 보따리.
저. 네.
뭔가 잘못 꺼낸 것 같아요.
아.
<laughs> 이게 이렇게 손발이 안 맞았어.
<laughs> 아.
잘못 꺼냈어요.
네. 아, 진짜.
예.
아, 보따리. 아, 보따리. 아, 보따리. 아, 진짜.
그래도 아직 남아 있습니다.
아, 눈물이.
예. 최후에 최후에 뭔가가 있을 거예요.
네.
예, 뮤탈로 일단 시작을 해주면서 이영한만의 그런 것들을 <laughs> 예, 웃보.
아, 네. 아, 이게 무슨 보따리가 터져가지고. <laughs>
<laughs>
아, 이거 빌드 보따리를 꺼내야 되는데. 아, 무슨 보따리. 아, 정말. 자, 되겠죠?
예. 또 중, 또 이영한 선수는 저희와 또 관계가 있잖아요.
아, 네, 그렇죠.
예, 어, 닉말민 또 구독 감사드리고요.
예, 닉 말해도 대호님 감사드립니다.
예. 경기를 치르지 않을 때 저희와 함께 또 하면서 또 저희를 위해 또 옵저버를 해주시는 그 선수이기도 하고 밥도 저희와 함께 먹는 그런 사람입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옵저버를 포기하고 상금 헌터로 거듭나겠다라는 <laughs> 이야기를 남기고 갔는데 어, 썽스콜로니니 프로케 감사드립니다.
예. 오, 쌍춘콜로니님 삼삼삼 개.
삼삼삼 개 감사드려요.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렇죠.
어, <clears throat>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시작이죠.
투벙커.
네.
아, 예. 저 샤크로스 템플 뒷골목이 되게 우범 지역이거든요.
네. 어, 지금 들어갑니다.
예, 공간이 넓기 때문에 뮤탈이 치고 빠지기가 굉장히 좋은데 저기는 완전히 틀어막겠다.
네. 지금 매섭게.
예.
자, 벙커로 투 벙커로 좀 완벽하게 틀어막을 준비. 자, 이영한 보여줍니까?
예. 네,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오.
아까 보여주, 아까 준비했던 거는 초반부터 제대로 이렇게 아, 잘 맞아 들어갔진 않았지만 뭐 뮤탈 타이밍에 상대방에게 앞마당 못 쓰게 만들고 쓰리가스 확보하면은 좋은 거죠.
네. 네. 여기서 지금 나온 병력들 하나씩 끊어내고 있어요.
오,
야,
오, 뮤컨, 어, 뮤컨.
하나까지도 활약해주면서 자, 아껴야 잘 살지.
어, 뮤컨?
자, 점사 하나 당했고요.
오. 와.
너무 잘하는데요. 예, 저글링 하나 던져주고 마린 하나 딱 잡고 앞마당을 거의 절반 이상을 못 쓰고 있어요 지금 테란이.
네. 우와. 네. 그렇죠. 보따리를 잃어버리고 난 이후에 뮤탈 컨트롤로 자, 이게 여기서 컨트롤 능력으로 지금 상대 병력 줄이고 있어요.
예, 예. 결국 찾아왔는데 보따리에 쿠션이 세 개가 있었던 거죠.
네. 네. 어, 지금 들어옵니다.
네.
와. 와.
그냥 굳이 미네랄 뒤쪽을 가지 않고도 요 언덕을 끼고 이득을 한참 봤습니다.
네. 네.
그리고 나서 쓰리가스 먹기 시작을 했고 이 상태에서 뮤탈을 더하느냐, 공일업을 찍은 에, 에, 상태라면 뮤탈을 더해서 십일 뮤탈로 더 험하게 흔들 거고,
음. 네. 스캔 뿌리면서 지금 계속 보고 있어요.
뮤탈 체력이 세 개가 체력이 없기 때문에 조금 합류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 같아요.
네. 포베럭스에서 병력 생산 꾸준히 지금 되고 있고 위에서
음, 이거 조심해야 돼요. 지금 점사 계속 노리고 있고요. 포베럭이 활성화되는 그 상황에서 일단 저 뮤탈로 괴롭히고는 있지만 다른 쪽은 좀 약간 텅텅 비었을 것이거든요.
네. 네.
네.
자, 인구수 지금 맞췄거든요. 동일합니다.
그 얘기인즉슨 저 bionic 병력의 일부가 바깥쪽으로 새어나가면은 타격이 심대해질 수 있어서 요런 작업을 한 번이라도 사실 저거 입장에서는 쉬면은 안 돼요.
네. 오. 병력이 어느 정도 일정 숫자 쌓이지 못하도록 계속 물어뜯고 있거든요.
네.
바꿔주면서 지금 열한 기로.
뮤탈 계속 지금은 어느 정도 바꿔주기 위한 뮤탈, 뮤탈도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와, 공수를 모두 지금 맡아야 되는 뮤탈이다 보니까 자, 여기서 이런 플레이를 하면서도 지금 점사 당하면 좀 위험해질 수 있어요.
네. 와. 이번에 잘 끊어 먹었고요. 공일업
공일업.
열한 기.
아, 이런 것도 사실 되게 귀찮거든요. 마린 두기 지금 돌리는 거.
오. 일 타 이 피로.
네.
마린 숫자는 계속 끊어내고 있거든요. 하이브 테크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섯 hatchery까지 지금 활성화가 되고 있고요. 뮤탈리스크 계속 바꿔주면서 오.
방일업. 뮤탈 방일업.
나오지 못하도록 하나씩 끊어내고 있어요.
네.
와.
지금 마린 두기에 대한 반응이 없죠.
네.
예.
독이 좀 들어옵니다.
자, 그런데 저 에그에서 무엇이 나올까가 더 중요하겠고 <laughs> 야, 이거 먼 길 돌아왔거든요, 이
에그. 네. 뮤탈.
네.
마린들.
네.
와, 뮤탈이에요.
야, 뮤탈을 그냥 계속 상대가 barracks 위주의 병력으로 나오려고 하니까 방일업된 타이밍에 뮤탈 더 뽑아서 상대가 좀 나왔다 싶은 순간에는 확, 확 덮칠 생각이기도 합니다,
하나로 끊어버렸습니다. 네. 우와. 그렇죠.
예.
병력 내려오거든요.
지금.
하이브를 가고 있는데 뮤탈을 이렇게 많이 뽑는다라는 것은 뮤탈로 이 최대한 그 좀 견제 플레이를 이 공수를 하다가 진짜 가디언 갈 수 있겠는데요?
네.
네.
덮쳐서 좀 잡아먹으면은 빈틈을 만들 수도 있는 거고.
네. 어우. 좀 뒤에도 뮤탈리스크 숫자가 좀 꽤 됩니다.
네, 체력 회복하고 있는 휴식 공간에 있는 뮤탈도 있죠.
네.
어. 오.
계속 끌어내고 있습니다. 뭐 중앙까지도 좀 오지 못하도록요.
예. 게다가 추가 뮤탈 찍는 것까지도 이 확인을 하다 보니까 이 마린 입장에서도 이 너무 막 나갈 수도 없어요.
네.
얼마큼 있는지 모르거든요.
그렇죠. 와, 이거 좀 로테이션 해주면서요. 병력들을 너무 잘 끌어내고 있는데요.
언덕 위로 지금은 저 이 위로 올라오지 못하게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네.
센터 지역 쪽으로.
와. 와. 이야.
자, 있는 뮤탈로 지금은 다 끌어냈고,
와.
와.
네.
예, 주력을 다 잡았습니다.
예.
이러면은 본진 한번 들어가 봄직하죠?
오. 네.
아, 뮤탈이 더 많아요.
네.
네.
마린보다.
우와. 아니 이건 빌드 보따리가 뮤탈 보따리로. 와, 이 병력을 좀 코너에 좀 몰아넣습니다.
가디언!
갑니다.
예, 가디언.
예.
예.
근데 앞마당 쪽에 드론들이 좀, 예, 원활하게 일을 못하고 있네요.
음.
야, 하루에 두 명의 선수가 두 명의 가, 아, 두 명의 가디언이 아니라 아니, 가디언을 두 번 뽑는다는 것 자체가
오. 예. 네.
야, 가글링이에요, 결국은. 네.
와. 자, 코너에 좀 병력 몰아넣고.
예.
그거를 알, 알았기 때문에 spire, 아, 저 스타, starport를 세 개를 올려서,
예.
네.
예, 네, 쓰리 스타.
쓰리 스타인데.
예. 뭐 이걸 또 이 좀 확인하게 된다면 자, 확인을 해야 되겠고요.
네.
이게 그 장군님 불러오면 되거든요.
그렇죠.
가디언과 이 동급의 자, 디바우로.
네. 테크는 올라가 있고.
이게 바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시-, 과거의 십일 분 삼십 초 그, 그 가디언 그거거든요.
오. 네.
그걸 여기서 진짜 또 꺼내네요.
우와. 지금 뒤에서 준비가 되고 있어요. 그레이터 스파이어가 완성되고 가디언.
야, 드론 두, 드론 둘이 그 가난한 상태에서 정분이 나서 일을 안 하고 있어요.
어? 네, 여기 돌이 <laughs>
네, 예.
아까 그 마린 둘 쳐들어왔을 때 그때부터 쉬고 있었나
아. 야, 가글링.
많이 좀 저 놀라 있는 상황인데
봅니다. 예.
네.
그 레이스가 좀 있어요.
근데 이거 가, 예, 이거 습격하려고 그러는 것이 아닌가도 싶고요.
네.
자, 저글링으로 대응해야 되겠고요.
오, 저 레이스.
자, 근데 저글링들이 아니, 자, 저 마린들 좀 커버해주면서 가디언을 살려야 되지 않을까도 싶었었는데
어우, 왼쪽을. 네, Devourer 하나.
네.
아, 추가 가디언이 있군요.
추가 가디언이 있으면은 순수 bionic 병력만으로 지금은 상대하기 너무 어렵죠.
네, 뒤에 세 개. 와!
야, 이건
네, 이야!
대장군 오셨습니다.
네, 이영한만이 보여줄 수 있는, 예, 가디언 저글링.
와, 이영한. 네. 와, 빌보 백인스.
네.
와, 자 이번 경기에서
약간 허술한 듯 보였지만 결국 마무리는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준비가 또 되어 있었네요.
네. 그렇죠.
어휴, 저글링이 다 죽었.
어?
어, 근데
어어어.
예.
더 데미지 주기 전에 저글링이 싹 죽었고.
네.
Devourer 하나가 좀 버티고 있습니다.
네.
저 Devourer는 지금 패왕입니다. 예, 레이스가 진짜 숫자로 찍어 눌러야지.
네. 음.
자, 그러지 않으면 좀 고통 계속 이어지고요.
네.
네.
뒤에 추가 Mutalisk까지 있거든요.
이게 순수하게 레이스, 예, 레이스만 가지고는 뭔가 대화가 안 될 만큼
네, 애시스포. 네.
무섭습니다. 지금 저 Devourer.
병력이 좀 쌓였고 뭐 내려올 수 없거든요. 계속 얻어맞으면서 자원 채취에 좀 문제가 발생했잖아요.
네.
자, 본진 쪽 자원만으로도 굉장히 벅찬 상황인데,
아, 가디언이 또 너무 까다로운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Devourer 하나 때문에 네.
네, 이거는 빈커 아 있, 있었네요. 거의 뭐 이건 계속 데미지 들어가고,
게다가 뭉치기 자체를 하는 순간 애시드포가 지금 여기저기 다 번져버려서
예, 예, 중첩되잖아요. 좀 들면
들면 Devourer가 때리고.
네, 못 내려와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승부 봐야 되거든요.
결국 앞마당이 마비가 됐네요. 가디언 셋 때문에 추가된, 예, 뒤쪽에 쳐져 있었던 가디언 셋 때문에.
네, 와, 네, 빌보, 와, 빌보,
네.
자, Overlord 군단.
네, 어, 어,
<laughs>
자, 어?
어, 오버, 어, 어, 이거 뭐죠?
자, 이게 없어요.
보따리 다 터져요.
잠깐만요.
예. 어?
지금 보따리 속에 보따리를 <laughs> 꺼내는 건데,
예, 보따리가, 아, 다양한 보따리가 나오는데요.
예, 이게 랠리를 찍어놨던 것들이,
예.
어, 예, 어,
야, 이게 이렇게 되면 저 가디언 잡히면은 사실 예, 더
예,
어,
이상 상대방의 멀티를 견제할 수 있는 수단은 없는데.
네,
예. 지금 하필이면 또 뽑아놨던 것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Overlord를 또 단체로 뽑아놨던 것 같아요.
음, 네,
어, 랠리 때문에 저 지역까지 뭐, 뭉쳐들었었는데,
아하.
네, 병력 계속 내려옵니다.
네.
어,
자, 그래도 지금 트리플 자원이 돌아가는 상황이라면은 쥐어 짜내면서 어떻게든 막으면 되는데 오버는 막혔고요.
네, 자, 가디언도 여기 좀 터졌어요.
저글링, 예, 이제는 뭐 저글링 뮤탈리스크로 상대방의 예. 흩어져 있는 병력들을 잡으면서 어, 약
네,
예.
이 병력이 합쳐지질 못하도록, 예, 저글링 뮤탈리스크로 상대방의 요런 어떤 특공대 병력만 잡아내면은 자원줄은 아직 온전한데 문제는 너무 가난해요 지금.
네, 네,
자, 지금 가스 유닛이 있어야 됩니다. 저그 쪽에서는.
네.
오,
이게 뮤탈은 또 순식간에 언제 녹아버릴지 예, 또 모르는 거기 때문에 오, cloaking까지 해주면서 이거 적당히 막아주면서 저 레이스들 다수로 cloaking wraith가 여기저기 막 괴롭히고 다니는, 오버 속업도 안 됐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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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제 정신 차리고 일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 <clears throat> cloaking Wraith가 활동을 하면서 상대 over 잡아먹고 그다음에 뭐 드론 아, 잡아주고 이러면서 자신의 앞마당을 복구한 상태에서 vessel까지 띄우는 상황까지 마련해 보고자 유영진 선수가 계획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그의 입장에서는 이미 그 시나리오상 이긴 경기로 인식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미네랄도 남아요. hatchery도 안 늘어났거든요.
네, 자, 병력 갖추고 지금 이 병력 지금 몰아내기 위한 준비를 유, 여기서 하고 있거든요. 유영진 선수.
네. 아, 이거 overlord 그 보따리 안에 먹을 먹을 걸 잔뜩 집어넣어놨는데 상대가 그 어, 먹을 걸 지금은 약탈해가는 듯한 모습입니다.
네. 어우, 보따리 다 찢어집니다.
어허.
최소 열 개 넘게 찢어졌어요.
예, 보따리.
이게 음식 보따리였잖아요.
네. 병력 내려오거든요.
자, 이거 정면 쪽 이거 좀 부담스러울 텐데요.
네. 자, 일, 이업 돼 있는 병력이고 이걸 좀 끊어내야 되는데 레이스도 있고 거기다 cloaking까지.
네. cloaking Wraith로 상대에게 이제 전선을 뒤로 후퇴하게끔 상황을 만들어주고 마린 둘이 확 미끄러지는 모습이 좀 보였었죠.
네. 네. 유영진.
네. 근데 뮤탈이 진짜 있는 자원 다 끌어서 뮤탈이 많기는 많아요 지금.
예.
네.
네.
와, 근데 진짜 불안한 모습이었습니다.
어우, 야. 그래도 뮤탈 지금 다수로.
음, 술, 예.
어우.
술을 어느 정도 압도해 버렸네요.
네. 계속 지금 찍어내면서.
그리고 예, 유닛이 또 이 소모전이 됐기 때문에 overlord가 뚫렸고요.
네. 지금 레이스도 좀 늘어나서 bionic 병력은 좀 줄었습니다만 방어타워 공세까지 하네요. 추가 병력 계속 찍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이 본진 쪽 자원이 말라가요. 뒷심은 많지 않습니다. 더 많은 자원을 확보하고 돌리고 있는 이영한 선수고.
sunken 몇 개를 지어서라도 일단 뚫리지만 않으면 되는 거죠.
네. 가드만 올리고 좀 버텨내기만 하면 자원 상황이 좋거든요.
상대에는 이제 자원이 본진 조금이랑 앞마당밖에는 없으니까 이 조합에만 안 밀리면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텐데, 자, 중간에 이제 합류되는 병력 끊어주는 요 판단은 굉장히 좋았죠.
네. 네.
오우.
오, 이거 하나씩.
오.
음, 시간만 벌면 된다라는 생각이 크게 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마음이 급할 수밖에 없구나, 유영진 선수는.
네. 네.
지금밖에 타이밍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 또 overlord!
어. 내려서 이렇게 하나.
아, 근데 뮤탈 주력이 여기서 싸우고 있으면은 bionic은 내려가는데, 야, 그만큼 또
예. 어? sunken이 아, no medic!
네.
어, 아, 뒤에 메딕.
어, 뒤에서 붙어요.
예. 자, 이거 힘 모아서 그냥 이렇게 뚫어야
네.
네, 뚫어버려, 뚫어버리나요?
돼요.
뚫어버리나요? 지금 오는데요. 어, cloaking.
자, 예, 중간 레이스가 검문 공방일업 된 상태에서 bionic 병력의 양은 많지 않거든요, 사실.
네. 야, 이거 어. 네, 저 이게 눈에 가시들 레이스가 있어서 오버 좀 다 터지고
네.
오!
오,
테크 무너져요.
지금 핵심 건물입니다.
네, 이거 지금 다 터집니까? 지금 열한 기로.
예, sunken 숫자도 너무 적었었고요.
네, 오.
bionic 병력이 많지는 않은데 이 레이스가 간간히 또 섞여 있어서 엄청 뭇매를 맞고 있었어요.
네. 네. 자, 지금 열 개져요.
Spire 깨지겠는데요, Greater Spire.
하나씩 하나씩 지금 솎아줘야 되는 상황에서.
아, 이게 해, 저 overlord가 너무 많이 잡혀서 그 overlord 잡혔던 것들이 다 hatchery였다면
아,
네.
일단 자원은 남지도 않았을 거고 저글링 건 뭐 일단 또, 아, 굉장히 많은 유닛들이 있었을 겁니다.
네, 지금 저글링까지 보내면서 이병력.
bionic 병력들은 그래도 지금 정리가 되고 있는데 여기 자원줄 견제 가네요.
아, cloaking Wraith 선택한 게 결론적으로는 아주 진짜 탁월한 선택이 되고 말았어요.
네. 뮤탈 계속 찍고 있는데 여기 자원줄이 저 두 군데가 좀 마비가 되는 거예요.
네.
예.
뮤탈에 대한 데미지도 누적시켰고 결국 어, 오버 속업이 될 때까지 수비 제대로 싸우지 못하게 상황을
음.
예.
만들었으니까요.
네.
이쯤 되면 테란은 내가 더 부자다. <laughs> 아니 진짜 가난했던 테란이 내가 더 부자다라고 지금 선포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지금 저글링과 지금 뮤탈리스크로 그래도 추가되는 병력 여기 또 끊어냈거든요.
어?
아, 이것도 메딕 없이 그냥 순수 bionic 병력만 일자로 내려오다가 지금은 당했는데 아직 공격 옵션이 있습니다.
어? 이거 이재호식의 그런 양방향 레이스
네.
네.
컨트롤 드론 잡기.
아,
어, 여기 병력 끊어내고 추가 병력 오는 것도 또 끊어내고.
네. 본진 쪽도 지금은 당하고 있어서 사실 그렇다면 이 상황이 이쯤 되면은 요 뮤탈로 경기를 끝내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아, 자원줄이 지금 씨가 말라요.
네.
지금 세 개입니다.
어쨌든 barrack은 들어, 돌아가요.
아, 삼, 삼 뮤탈 됐습니다.
네. 와.
망했죠, 이렇게 되면.
네, 지금 보면은 지금 이 드론에 문제가 좀 발생하면서요.
아,
어,
지지.
지지.
지지.